우리 다윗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윗 인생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두 사람 만남이 있었죠. 한 사람이 사울 왕과의 만남이고 또 한 사람이 오늘 등장하는 골리앗과의 만남입니다. 근데 사울 왕과 만나게 될 때 무엇이 그 첫 단초가 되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악령을 사용하셔서 사울 왕을 괴롭게 하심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가는 과정 속에 다윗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럼 다윗과 골리앗과의 만남은 어디서 시작되어졌습니까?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시작되어진 겁니다. 그럼 두 공통점이 뭡니까? 문제 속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감추어 두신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겁니다. 막 갑자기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들이닥치고 나를 힘들게 하는 뭔가가 막 내 삶 가운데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가만히 보니까 그 속에 뭔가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냥 편안합니다. 그냥 형통합니다. 그럼 그대로 그냥 쭉 갑니다. 별 일이 안 일어납니다. 근데 오히려 가만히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막 상황이 발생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이 뭔가 일을 행해 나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속에, 이 질병 속에, 이 고통 속에, 우리 편에서는 재앙인 것 같지만 이 재앙 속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감추어 두셨는지 기대하시면서 그것을 발견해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지금 이 전장터에 등장했습니다. 골리앗이 밤낮으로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고 또 욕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다윗의 믿음이 작동되어졌죠. 모든 이스라엘 군대들은 뒤로 물러나고 도망치고 두려워했는데 다윗은 오히려 앞서 나갑니다. 어떻게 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라고 맞서 나갑니다. 자, 이 소식이 사울 왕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오랜 시간이 거의 40일 동안이면 꽤 긴 시간입니다. 골리앗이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나와 1대1로 맞짱 뜨자. 그래서 이기는 사람이 진자의 주인이 되고 진자가 이긴 사람의 종이 되자. 나와라. 한 사람 나와라. 아무도 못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골리앗과 맞서 싸우겠다는 한 사람이 등장한 겁니다. 사울 왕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야, 우리 이스라엘 군대도 드디어 용사가 나타났구나. 그리고 불러오라고 그럽니다. 딱 봤는데 어떻습니까? 내심 기대를 했겠죠. 저 무시무시한 골리앗과 맞서겠다라는 사람이라면 나름대로 그려지는 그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다윗의 모습을 딱 봤을 때 사울 왕은 아마 실망했을 것입니다. 여기 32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낙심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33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다윗이 사울 왕 앞에 서서 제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물리치겠습니다. 큰 소리를 칩니다. 그 소리를 들은 사울 왕은 너는 저 사람과 싸울 수 없다. 너는 소년이고 저 사람은 백전노장이다. 용사 중에 용사다. 나가지 마라. 오히려 사울은요, 다윗을 말립니다. 자, 그때 다윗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33절, 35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아멘. 지금 사울 왕이 너 안 되겠다, 나가지 마라. 다윗은요, 뒤로 물러나지 않고 무엇을 얘기합니까? 평소 만났던 하나님, 평소 경험했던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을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다윗 속에 있는 믿음을 신앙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요, 이 전장터에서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난 게 아닙니다. 다윗 속에 있는 믿음은 평소의 삶 속에 베들레헴 그 들판에서 양칠 때의 경험을 통해 다윗의 이 믿음이 생겨난 겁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어디서 생겨날까요? 물론 여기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속에 있는 이 믿음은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생겨나는 겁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문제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경험이 믿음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 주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어떻습니까? 편안하셨습니까? 또 문제 속에 살아가셨습니까? 근데 그 문제 속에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편안하면요, 사실 하나님 안 찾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막다른 골목에 막 다다랐을 때 우린 그때 하나님을 쳐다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은요, 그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예배해 두시고 사실 그것을 통해 우리를 부르시지요. 근데 다윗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 하나님을 지금 사울왕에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6절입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여러분, 지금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하는 다윗의 내면에는 두려움이 조금이라도 있습니까?
여러분, 가만, 다윗이 외치는 이 소리를 가만히 묵상해 보십시오. 전혀 두려움이 없습니다. 두려운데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으니까 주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나서겠다, 이게 아닙니다. 다윗의 내면에는요, 두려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다윗 눈에는 골리앗이 무엇으로 보입니까? 평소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이기게 하셔서 물리쳤던 짐승, 사자와 곰에 지나지 않습니다. 어쩌면요, 다윗에게는 사자와 곰과 싸우는 것보다 사람 골리앗과 싸우는 게 더 쉬웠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무지막지한 짐승과 싸우는 것과 아무리 사람이 키가 크고 힘이 장사고 뛰어나다 하더라도 사자와 곰만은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 입장에서는요, 지금까지 싸웠던 상대 중에 골리앗은 가장 쉬운 상대였던 겁니다. 그 속에 두려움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자신이 물리쳤던 그 짐승 중에 하나로 보였던 겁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랬더니 사울이, 우리 다음 절 뒷부분에 보니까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안 되겠다는 겁니다. 말해봤자 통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라. 그리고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내보내지 못하고 사울은 자신이 입고 있는 군복을 벗어서 다윗에게 입혀줍니다. 자신의 투구를 벗어서 다윗에게 머리에 씌워주고요. 그리고 자신이 차고 있던 칼, 당시에는요 이스라엘 군대에 제대로 된 칼을 갖고 있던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사울 왕하고 왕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보내기는 보내되 그나마 좀 잘 싸우라고 자신이 입고 있는 갑옷과 투구를 벗겨주고 자신의 칼을 채워줍니다. 자, 이것으로 잘 싸워보라고. 근데 다윗은요 그렇게 나가지 않습니다. 군복을 입고 또 칼을 차고 몇 걸음 걸어봅니다. 사울의 체격과 다윗의 체격은 다르겠죠. 입어보니까 맞지 않은 옷을 입는 겁니다. 그리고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다윗이 그 다음 무슨 동작을 합니까? 39절입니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습니다. 그럼 어떡하겠습니까? 저 지금 골리앗은 3m 되는 거구에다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철옹성입니다. 완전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큰 창까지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이것이라도 입고 가라고 자신이 입고 있는 그 투구, 군복, 그리고 칼까지 줬는데 다윗은 몇 번 걸어보더니 이거 익숙하지 않습니다 하고 다 벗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나마 그거라도 입고 있어야 조금 보호가 되어지고 싸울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다 벗어 던져버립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하겠까요? 우리 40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0절. 자, 시작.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어떻게 나아갔다고요? 평소 모습 그대로 나아간 겁니다. 지금 이 모습은 다윗이 뭐 할 때의 모습입니까? 양칠 때 모습입니다. 베들레헴 들판에서 아버지 양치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손에 막대기, 또 사자와 곰이 달려들었을 때 물리칠 물매와 돌, 그 모습 그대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땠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셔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으로 우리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뭔가 큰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 즉 골리앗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대단한 장비가 있어야 되고 무기가 있어야 되고 용사가 있어야 되고 뭐가 있어야 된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거 필요치 않습니다. 다윗의 평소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셔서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그럼 다윗에게 있는 건 뭐가 있는 겁니까? 믿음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믿음으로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뭐 하려면 뭐가 있어야지. 사역하려면 뭐가 있어야지. 선교를 하려고 전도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지. 뭘 비빌 구석이 있어야 뭘 시도를 해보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그대로 나와라. 그대로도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편에서 뭐 하면 됩니까? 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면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가 뭐가 있어봐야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의 능력이 대단해봐야 얼마나 대단합니까? 전부 조삼모사지 않습니까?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사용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자, 그리고 다윗이 지금 들고 나간 이 막대기와 물맷돌은요, 어디서 훈련되어지고 어디서 지금 완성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은 대단한 거 쓰지 않으셨습니다. 평소 다윗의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평소에 그냥 무사안일하게 하루하루 그냥 보냈을까요?
다윗은 목자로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막대기를 가지고 양을 인도하고 양을 몰고 또 사자와 곰이 달려들면 그 물맷돌로 물리치기 위해서 다윗은 이 물맷 던지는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그냥 백발백중 한 방에 정확하게 그 목표를 가격하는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겠습니까? 홀로 있는 그 시간, 양을 지키고 있는 홀로 있는 그 시간, 아무 일이 없을 때 다윗은 뭐 했겠습니까? 이거 연습한 겁니다. 돌려서 탁 나무 목표 동그라미 그려놓고 해서 탁 던지고 마치고 하는 연습을 한 겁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 모습 있는 그대로를 사용하시지만 근데 우리에게는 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의 있는 위치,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을 함께 섬기는 새순교회에서 하나님이 있게 하신 그 위치에서 해야 될 일들을 충실하게 하는 겁니다. 다른 거 찾지 말고 지금 내게 주신 위치, 내가 해야 될 일, 그것을 반복하고 숙달하고 훈련하고 계속 자라나는 겁니다. 그런 다윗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우리 새순교회가 우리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평소의 모습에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가만히 있는 사람 안 씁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하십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성 자체가 열심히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으려면요, 우리 인간편에서도 계속 부지런을 떨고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향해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임하는 그 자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평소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직장에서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십니까? 또 새순교회 성도로 또 직분자로서 어떻게 사역을 수행하고 계십니까? 가정에서 또 부모로서 또 자녀로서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 사회의 구성원 일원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성실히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사람을 붙드시고 그 모습 그대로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드디어 골리앗과 다윗과의 만남입니다. 골리앗도 나와 싸우겠다는 이스라엘 편의 사람이 생겼네. 아마 기대했겠죠. 자신과 맞짱 뜰 정도면 어느 정도 그 자격을 갖춘 사람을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보니까 아주 곱상하게 생긴 어린 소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42절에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다윗을 봤습니다. 이 다윗이 누굽니까? 자기하고 1대1로 싸울 사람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형편이 없습니다. 보자마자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업신여길 뿐만 아니라 아마 골리앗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빴을 것 같습니다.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저런 아이를 내보내지? 좀 그럴듯한 상대를 내보내야 되는데 아주 상대도 되지 않을 것 같은 소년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45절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는 겁니다. 기분 나빴겠죠. 나를 개로 여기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막대기 하나 들고 쫄래쫄래 자신과 싸우겠다고 나오는 다윗을 봤을 때 기가 찼을 것입니다. 근데 골리앗의 눈에는 누가 보이지 않았을까요? 다윗만 보였지 그 뒤에 다윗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보일 리가 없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말합니다. 우리 45절 한번 읽어볼까요? 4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은 골리앗에게 골리앗이 보지 못하는 그 부분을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너는 칼하고 단창을 들고 내게 나왔지. 나는 네 눈에는 막대기 하나밖에 보이지 않지만 네가 보지 못하는 만군의 여호와가 계시다. 하나님이 내 백그라운드가 되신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 계신다. 나의 모든 삶 가운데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지금 여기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하나님을 외치고 있는 겁니다. 이 다윗의 고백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에 그대로 적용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사역에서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24시간 존재 자체, 숨쉬는 모든 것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뭘로 싸웁니까? 능력으로 싸우고 학벌로 싸우고 돈으로 싸우고 세상 힘과 세상 권력으로 싸워나갑니다. 근데 그런 건 우리에게 없습니다. 다윗처럼 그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뭐가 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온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사도행전 3장에 그 베드로가 우리는 은도 없고 금도 없다. 세상은 원하는 게 뭡니까? 은하고 금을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은도 없고 금도 없다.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단해 보이는 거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확실히 믿습니다. 다윗이 지금 이 마음으로, 이 믿음으로 골리앗을 향해 막대기 하나 들고 물맷돌 들고 지금 돌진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계속 말합니다. 이 싸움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실지를 다윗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뭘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이 전쟁을 통해, 이 싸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뜻. 첫 번째, 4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6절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아멘. 첫 번째 목적이 뭐라고요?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누구도 알아야 될까요? 지금 골리앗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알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과만 함께 하십니까? 아닙니다. 지금 그 전쟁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해 계십니다. 여호와의 군대 앞에 여호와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 정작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군사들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윗을 보내십니다. 다윗을 통해 이기게 하셔서 그 현장 가운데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알리고 누구에게도 알립니까? 상대인 블레셋 대적들에게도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네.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네. 이걸 알게 하고, 블레셋 측은 어떻습니까? 저 이스라엘 힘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한번 와 하고 밀어붙이면 이길 것 같은 저 이스라엘 진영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네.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한다는 겁니다. 다윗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가 47절입니다. 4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두 번째 목적이 뭐라고요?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않다. 모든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여호와께 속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전쟁의 승패는, 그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블레셋도 몰랐죠. 골리앗도 몰랐죠. 인정하지도 않았죠. 그러나 모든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의 손을 들어주시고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다윗의 외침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예배드리는 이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임재하실까요? 임재하지 아니하실까요?
여기 임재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여기를 거닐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옷자락을 믿음으로 만져보십시오. 치유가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실 겁니다. 능력이 나타날 겁니다. 우리 여기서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하늘의 사닥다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지금 천상의 예배가 이 땅에서 하나가 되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려지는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전쟁, 우리 삶의 전쟁, 사는 게 전쟁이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전쟁입니다. 쉬운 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되어지는 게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세상, 영적인 세력들, 어둠의 세력들, 그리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 세상의 모든 학문과 모든 사상과 모든 가치관들, 그것들과 싸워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인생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연약함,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조그마한 감기 바이러스만 내 몸에 들어와 보십시오. 골골하지 않습니까? 내 삶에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어찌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마치 조그마한 가시가 내 손톱에 하나 박히면 온몸이 어찌하지, 고통 속에서 어찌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는 모든 영육간의 전쟁터 속에서 살아갑니다. 근데 그 전쟁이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무슨 전쟁 속에 있습니까? 그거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다윗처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전쟁터로 뛰어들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기뻐하시고 다윗의 손을 들으셔서 이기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이기게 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달려나갑니다. 골리앗도 저거 한 방에 그냥 눌려버려야지 하고 달려오고요. 다윗도 저 골리앗 물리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어떻게 달려갑니까? 골리앗은 창을 겨누면서 달려가겠죠. 그 중에 49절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너무 쉽게 끝나버리지 않습니까? 다윗은 달려가면서 물매에 돌을 주었던 돌을 딱 넣고 돌려서 한 번 딱 던졌더니 두 번 세 번도 아닙니다. 한 번에 이마에 그 돌이 박혀서 그냥 쓰러지는 겁니다. 너무나 쉽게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대적은 커 보입니다. 문제가 커 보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한번 돌진해 보면요, 믿음으로 도전해 보면요, 너무나 쉽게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미 여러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과 여러 가지 역경 속에서 정말 저거 이길까? 이 고난을 넘어갈 수 있을까? 여기서 그냥 끝장나는가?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돌진해 나갔더니 너무나 쉽게 문이 열리고 너무나 쉽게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경험해 보셨죠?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때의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문제 속에 있습니까? 믿음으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왕 어차피 뭐 안 되는 거, 내 힘으로 안 되고 내 능력으로 안 되고 여기서 물러설 수도 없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이왕 베리몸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돌진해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믿고 한번 돌진해 보십시오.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게 에스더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살아가는, 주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고 고백인 줄 확실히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너무나 쉽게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친 이 승리는요, 다윗만의 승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곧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에 큰 영향력을 줍니다. 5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2절 시작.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려졌더라. 아멘. 그동안 골리앗이 두려워서 벌벌 떨고 골리앗만 나타나면 뒤로 도망쳤던 이스라엘 군대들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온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났답니다. 그동안 주저앉아 있었고 대책이 없어서 무엇을 어떻게 할까 두려워서 그냥 벌벌 떨고 있던 그들이 다윗 한 사람이 돌진해 나가서 골리앗을 물리치니까 그들도 일어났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비록 골리앗 앞에 두려워서 주저앉아 있었지만 그들의 내면에도 뭐가 있었습니까? 싸우고 싶은 의지가 있었던 겁니다. 싸워서 한번 이기고 싶은 의지가 그 속에서 부글부글 했는데 다만 눈에 보이는 현실이 질 것 같으니까 두려워서 가만히 있었던 겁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군대로서의 그 뭔가가 갖추어져 있었는데 상황이 여의치 못해서 그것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억눌려 있던 것들이 누구를 통해 일어나서 분출이 되어졌습니까? 다윗 한 사람의 그 믿음의 결단과 도전과 승리를 통해서 주저앉아 있었던 온 이스라엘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오늘날 우리 새순교회에 이런 다윗과 같은 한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에 다윗과 같은 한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모든 불의가 지금 판을 치고 어둠이 덮고 의인들은 고통당하는 이 세상 가운데 다윗과 같은 사람 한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비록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지금 힘이 없어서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의 마음 어떨까요? 부글부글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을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한국교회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부흥을 일으켜 주시고 우리 새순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서 그 진리의 빛, 생명의 빛, 의의 빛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저의 마음이고 여러분의 마음이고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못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때 누가 등장해야 됩니까? 다윗 한 사람이 등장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기도 제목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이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와 새순교회에 다윗과 같은 사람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그 한 사람을 통해 모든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직접적인 기도 제목입니다. 그 다윗이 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다윗이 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다윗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도 다윗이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이라고 특별합니까? 다윗이라고 뭐 대단한 스펙을 갖췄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도 관심 없었고 아무도 다윗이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다윗을 붙드시고 역사 가운데 드러내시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믿음 가운데 다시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이 시대에 얼마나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선포되어진 것은요, 하나님 이미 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나라가 어렵고 힘들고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나 하는 상황 속에 다윗이 어딘가에서 지금 이미 만들어 두신 다윗이 어느 순간 등장할 겁니다. 한국교회의 방향을 잡아주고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는 그런 다윗과 같은 우리 성도와 새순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모습 그대로 드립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뭐 더 있는 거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셔서 지금 이 연약하고 부족한 내 모습 그대로도 하나님 얼마든지 사용하셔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제 자신을 드립니다. 우리 새순교회를 드립니다. 뭐가 되기 위해서요? 다윗이 되기 위해서. 제가 다윗 되게 해주시고 우리 새순교회가 다윗 되게 해주셔서 새순교회 하나님이 꿈꾸시는 또 우리가 그토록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의 부흥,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선교하는 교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드리는 그런 한국교회 되게 해주시옵소서. 자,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